포도주가 없다 하니까 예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. 때가 되지 않았는데 때를 만드는 방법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뭐라 하냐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. 내 판단을 따르지 말고 예수의 말씀을 따랐을 때 예수님에게 역사하는 그 역사가 내 속에도 그대로 역사가 되어질 수가 있다. 예수님 하신 이야기가 내 마음에 맞든 안 맞든 간에 내 마음 그대로 받아들인 상태를 가지고 예수를 믿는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자주 이 싸움을 해야 돼요 내가 당면 어떤 문제 앞에서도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걸 믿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그대로 그걸 이루신다는 이야기예요.